마태복음 20장 26, 27절. 위대하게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마태복음 20장 말씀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위대하고 으뜸인 사람이 되려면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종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희가 늘 다짐하고 있는 순종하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오늘의 특별 기도 제목으로 올립니다. 주님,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교만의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잘난 척하지 않고 겸허하며 이웃을 배려하고 섬기는 삶을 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 이 사회와 나라와 동네와 저희 집과 나 자신에게서 거짓의 영을 모두 멸해 주십시오. 거짓을 말하지 않고 사실만을 말하며 진실과 진리 안에 거하는 크리스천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순한 주님의 양이 되게 이끌어 주십시오. 성경에 나오는 눈먼 자처럼 큰 소리로 주님의 도움을 외쳐 구하는 제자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일찍 온 자나 늦게 온 자나 일한 시간에 관계없이 당신의 뜻대로 일정한 임금을 모두에게 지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의 뜻대로 당신 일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순종하는 제자로 키워주십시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토요일인 어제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친구 사무실에서 젊었을 때 만났던 여자들 얘기, 연애했던 일, 실수했던 일 등을 회고하며 웃었습니다. 객적은 소리들도 나눴고 인간이기에 저지른 허물을 뉘우치기도 했습니다. 고스톱도 쳤습니다. 그러다가 탁자 밑에서 지난 신문을 봤습니다. 이재용, 제 아이들에게 경영권 물려주지 않겠다는 제목의 기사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버스 타고 지나면서 강남역 근처에서 본 이건희 성매수 사건 수사하라는 현수막이 생각났습니다. 늙고 투병 중인 이건희 회장을 성매수와 관련해서 수사하라니 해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간음하다가 잡혀온 여인을 벌하라는 사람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저 여인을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사자에 대한 명예훼손 혐의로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중환자에 대한 명예훼손죄 같은 건 없나 하는 엉뚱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겠다고 말하며 고개 숙인 이재용 부회장의 심정은 지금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신문을 들여다보면서 이거 이재용 100번 잘한 거야 라고 말하는 친구와 벌일 뻔한 언쟁은 그냥 덮어버렸습니다. 솔샘 생각은 좀 복잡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의 노자가 말한 물의 철학이 떠올라서입니다. 상선약수라고 했죠. 흐르는 물의 유연함이 최상의 지혜랍니다. 외골수로 한 가지 방향을 고집하지 말고 부드러운 길을 추구하는 것이 귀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자손에게 부를 대물림한다는 것, 상속이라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만도 아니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때로는 상속을 통해 큰 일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은 경우에 따라 상황에 따라 각기 다를 겁니다. 삼성은 역사적으로 나라 발전과 국민 생활에 크게 기여한 공을 높이 기려야 할 기업입니다. 삼성은 3대에 걸친 경영을 해오면서 허물이 있었다고 해도 박수를 받기에 부끄럽지 않은 큰 공을 세웠습니다. 나라 경제와 국제교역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삼성의 일은 기업이나 정권의 차원을 넘어서는 국가적인 일인 것입니다. 특정 정권에 밉보여 망했던 어느 대기업의 전철이 다시 벌어지지는 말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0장 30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큰 소리로 소원을 외치는 눈먼 사람을 가엽게 여기시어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었다. 그리고 눈을 뜨게 하시었습니다. 큰 소리로 한국 경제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주님께 부르짖으며 기도드립니다. 주님, 삼성을 키워주십시오. 박근혜와 관련이 있었다고 적폐 기업으로 몰리는 일이 없게 도와주십시오. 삼성은 이씨 집안의 살림이나 근로자만의 일이 아니며 삼성 가족만의 일도 아닙니다. 세계적인 회사이며 한국의 대표 기업입니다. 한국의 자랑인 삼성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계속해서 자랑스럽게 더욱 성장하고 발전하게 이끌어 주십시오. 많은 국민은 삼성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